안녕하세요. 쿠쿠TV입니다. 오늘은 신천시장 위치한 한우 전문 박상민한우입니다. 고급 한우를 도매 가격으로 먹을 수 있는 곳이죠. 원래는 국가대표 한우로 장사하시다가 이름을 내걸고 박상민 한우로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. 식육식당을 같이 하기 때문에 직접 이렇게 작업하시기 때문에 저렴한 가격에 좋은 한우를 맛볼 수 있습니다. 네, 고기 때깔 좋죠. 화력 좋은 숯불 직화로 저런 소고기를 구우면 뭐 맛 없을 수가 없겠죠. 네, 살치살이랑 안창 아마도 그런 것 같습니다. 네, 등심, 안창, 네, 요건 살치살입니다. 꽃살이라고 보통 하죠. 그러니까 기름지기 때문에 가장 먼저 먹는 게 좋습니다. 센 불에다가 앞뒤만 바짝 금방 익히고 다른 거 말고 소금에만 살짝 찍어 먹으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네, 이건 등심입니다. 등심도 맛있어요. 씹는 식감도 있고 다 구우면 이렇게 네. 네, 안창. 네, 안창 도시. 안창 도시가 제일 맛있죠. 네. 풍미가 강하기 때문에 제일 마지막에 드시는 게 좋습니다. 이거 먹고 나면 다른 게 맛없어져요. 다 먹었습니다. 마지막에
사장님. <laughs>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쿠쿠TV였습니다.